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8장입니다. 사무엘상 28장 15절에서 마지막 25절까지 말씀을 찾아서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하니, 사울이 대답하되 나는 심히 다급하니이다. 블레셋 사람들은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기로 내가 행할 일을 알아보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하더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떠나 내 대적이 되셨거늘 네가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네게 행하사 나라를 네 손에서 떼어 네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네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의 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오늘 이 일을 네게 행하셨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라 하는지라. 사울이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려지니 이는 사무엘의 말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하며 또 그의 기력이 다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루 밤낮을 음식을 먹지 못하였음이니라. 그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가 심히 고통당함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여종이 왕의 말씀을 듣고 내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왕이 내게 이르신 말씀을 순종하였사오니 그런즉 청하건대 이제 당신도 여종의 말을 들으사 내가 왕 앞에 한 조각 떡을 드리게 하시고 왕은 잡수시고 길 가실 때에 기력을 얻으소서 하니, 사울이 거절하여 이르되 내가 먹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그의 신하들과 여인이 강권하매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서 일어나 침상에 앉으니라. 여인의 집에 살찐 송아지가 있으므로 그것을 급히 잡고 가루를 가져다가 뭉쳐 무교병을 만들고 구워서 사울 앞에와 그의 신하들 앞에 내놓으니 그들이 먹고 일어나서 그 밤에 가니라. 아멘.
인간은 원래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또 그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창조함을 받았습니다. 바로 이 상태가 되어질 때 인간은 참 행복을 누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갈라놓고 비집고 들어온 존재가 바로 사탄이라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과 그 어떤 영적 교제가 단절된 이 인간들은요, 결국에는 악한 마귀 사단을 섬기고 우상 숭배하도록 그 영적인 상태가 바뀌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각종 종교, 미신, 우상들이 세상에는 가득하게 되는 겁니다. 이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알고 택한 백성들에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리고 우상을 섬기지 마라. 우상 섬기면 자손 3, 4대까지 망한다 라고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가장 먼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살피면서 나는 이런 영적 눈을 가지고 세상을 정확하게 바라보고 오늘 내가 모든 생각과 선택과 행동을 하는가 라는 것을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도 의지하지 않는, 정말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하나님과의 진정한 교제가 되어지는 이런 축복을 누리셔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 사울왕이 자기의 미래에 대한 부분들을 듣고는 크게 낙망하는 장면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꼭 봐야 될 게 뭔가 하면 실제적인 영적 현장, 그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보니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서 사람들이 다 여기에 묶여 있는 것, 그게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걸 우리가 잘 보셔야 됩니다. 새해입니다, 여러분. 아마 사람들이 무당 많이 찾아갈걸요. 그래서 1년의 운세, 앞으로 다가올 미래, 그게 뭐 내게 어떻게 되겠느냐, 이런 어떤 물음을 많이 묻고 또 그 무당 말을 듣고 실제 그렇게 행동할걸요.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 무당 찾아가는 사람도 많아요. 그 사람들은 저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고 말은 못하겠어요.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이에요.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런 짓을 안 하게 돼 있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실제적인 영적 현장, 그걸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생각할 것은 무당이 사무엘의 혼을 불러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바르게 인식해야 됩니다. 잘못하면 성경이 기록되어 있는데 하면서 또 무식한 소리 합니다. 사람의 영을 불러냈다가 뭐 집어넣었다가 할 수 있잖아요. 신접한 여인이 사무엘의 영혼을 불러냈잖아요. 이런 식으로 또 말할 수 있어요. 진짜 그 무식한 소리입니다. 성경적으로는 전도서 3장 21절 말씀에 보면 인생의 혼은, 영혼은 위로 올라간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 예수님께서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해서 그 모든 구원 사역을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고 뒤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육신의 죽음을 맞이하면 그 영혼은 육체와 분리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면 그 영혼은 영원한 세계인 지옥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 사실을 누가복음 16장 22절에서 23절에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영혼이 어떠한 필요에 의해서 어떠한 경우든지 다시 왔다가 갔다가 하는 게 없다, 그 말입니다. 누가복음 16장 27절에서 31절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 형제들이 자기와 같이 그 지옥에 오지 않기 위해서 가서 그냥 말하려고 하는데 예수님의 비유 속에는 그게 없잖아요. 우리는 정말 성경적으로 이 사실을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결국 무당이 이 사무엘을 불러냈다는 말은 악령이 귀신이 역사한 거죠. 흉내낸 거죠. 이걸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무속사역 우리가 많이 다녀봤잖아요. 무당들한테 가면 그들이 실제 죽은 아버지의 목소리 그대로 흉내내고 그대로 행동하는 걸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영적 실체를 모르면 오늘 말씀이 이게 지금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사무엘의 영이 진짜 올라왔는가? 우리가 여러분 발람 선지자의 그 입을, 거짓 선지자의 입을 하나님이 주관해 가지고 이스라엘을 축복하잖아요. 그 축복의 내용 맞잖아요. 오늘 지금 사울의 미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지금 맞단 말입니다. 그런데 귀신도 미래를 알아맞춘단 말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들에게는 생명을 줄 수 없다는 것. 거기에서 우리가 답을 찾아야 됩니다. 귀신이 알아맞혀요. 그런데 생명을 줄 수 없습니다. 생명을 주시는 분은 오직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찾아가서 정말 여기에 다 속습니다. 그런데 생명을 줄 수 없다는 것은 놓치고 무당의 말을 듣고 또 찾아가고 찾아가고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울 왕이 신접한 여인 무당 찾아가서 뭐 사무엘의 오늘 불러내서 말하고 하는 게, 이게 오늘 우리 현실 속에도 그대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절대 속지 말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하셔야 될 게 뭔가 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될 때의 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 그걸 우리가 오늘 한번 찾아봐야 됩니다. 자, 미래에 대해서 그 불확실한, 또 미래에 대한 너와 네 아들들이 내일 이맘때 죽을 것이다 라는 소리를 들은 사울왕의 모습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20절에서 25절 말씀에 보면 완전히 낙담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게 내 모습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당의 입을 통해 가지고 나온 소리지만은 하나님 원래 가지고 계신 계획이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께 직접 물었어요. 그 하나님이 사울왕에게 응답을 해서 너의 미래는 이럴 것이다. 너는 이번 전쟁에서 죽고 너 아들들도 죽을 것이다 라고 했다면 똑같이 아마 낙심했을 겁니다. 완전히 낙담했을 것입니다.
저는 그런 말 들으면 하나님 정말 죽을 죄인입니다. 내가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내 멋대로 내가 함부로 제사를 드리고 내가 하나님의 제사장을 그 생명을 칼로 해하고 내가 죄인입니다. 죽을 죄인입니다. 이렇게 회개하면서 다시금 하나님 제게 기회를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텐데 사울왕은 하나도 없잖아요, 지금. 이런 불확실한 미래를 들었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게 그게 믿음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사울왕은 그냥 낙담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현실만 최고로 여기고 그것만 좋아지면 된다는 그 사상이 깊이 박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섬긴다면서요, 이런 모습 많이 있습니다. 현실이 어려워지면, 그게 너무 오래 가면 그냥 뭐 낙담하는 것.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사울왕과 똑같은 모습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게 내 모습이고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이게 진짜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 계시잖아요. 하나님 죽지 않았잖아요. 내가 죽어서 그렇지 하나님은 살아 계신다니까요. 하나님이 모든 걸 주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야 되겠죠. 그죠? 여러분, 뭐 죽는 게 두렵습니까? 사울왕은 오늘 자신이 죽고 아들도 죽는다는데 낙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스데반은 죽는 걸 알면서도 복음 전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낙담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이 진짜 사울왕의 모습이어야 되는데 그게 없다는 것은 오직 현실, 블레셋 전쟁에서 이겨야 되고 여기서 우리가 살아남아야 되고 다 현실적인 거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 거는 지금 사울왕은 관심이 없잖아요. 자기가 왜 버림받았는지, 왜 죽어야 하는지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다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실제적인 삶의 현장에 일어나는 이런 영적인 거, 무당 찾아가서 뭘 불러내고 아버지 목소리 내고 뭐 엄마 목소리 내고 해서 막 속이고 말이야. 미래 맞추는 것 같이 다 말하고 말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다 맞는 것 같습니다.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생명을 줄 수 없습니다. 속으면 안 됩니다. 맞는 말이라도 속으면 안 돼요. 그리고 우리는 현실을 뛰어넘어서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내어놓고 기도하면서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정말 내 아닌 것은 회개하고 다시금 하나님 믿고 하나님 주신 기회를 다시 한번 간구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새 역사를 우리가 기대하면서 나가는 게 <clears throat> 그게 신앙인의 참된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을 딱 가지시고요. 늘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이 우리 내면을 보시고 아, 진짜 믿음으로 경건함으로 나를 섬기구나 라는 것을 보시고 다시금 우리에게 새 기회를 줄 수 있는 이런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지금 이 시대에 흐르는 영적인 실체들을 정확하게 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현실 문제 때문에 너무 낙담하고 하나님을 믿는 것을 포기할 정도로 무너져 있는 내 모습은 없는지 돌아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있다면 회개하고 오직 하나님을 절대 신뢰함으로 새 역사를 이루실 하나님에 대한 믿음만을 고백함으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역사 속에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참된 축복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